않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입춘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세요?
네.
네, 2월 첫 주 보내면서 입춘이 벌써 지나갔어요. 입춘이라는 것이 이제 봄이 왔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쩌죠? 저는 여전히 춥습니다. 네, 손과 발이 얼었고 겨울이 아직도 내 곁에 아주 자리를 잘 잡고 있는 것만 같아 보입니다. 세상도 그런 것 같습니다. 변하는 거 하나도 없고요. 여전히 여전히 하나님의 뜻과 소망과는 관계없이, 우리의 기대와는 관계없이 늘 아픔과 절망 또는 당혹한 그런 일들만 계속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세상 모두가 그렇게 고개를 숙이고 그럴 수밖에 없다 살아가는 세상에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부르시고 당신의 말씀을 전하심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백성처럼 살아내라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성서일과에 따라서 주현절 6번째 주일 주어지는 본문인데 우리가 읽지 않은 본문들이 있어요. 구약성경이었던 일독서 예레미야 본문, 그 다음에 서신서 고린도전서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 가운데 이 부분을 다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첫 번째 예레미야서의 이야기를 좀 해야겠어요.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던 본문 예레미야 17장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유다는 이제 틀렸다, 유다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 말씀하시는 대목이고요. 왜 유다가 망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지적하시고 고발하는 말씀이 거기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유다는 하나님 백성이었습니다. 세상의 많은 이들 가운데 작고 연약했지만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불러주신 그런 백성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이 비록 잘못하여도, 그들이 좀 실수를 하여도 계속 이끌고 데리고 오셨던 그 걸음 가운데 오늘 뭐라 말씀하시냐면 유다는 이제 망한다. 그 말씀이에요. 망할 거니까 돌아서라가 아니라, 아니 이제 유다는 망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 말씀을 들어야 되는 유다 입장도 불쌍하지만 당신의 사랑하는 이를 향하여서 그들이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생각해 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그 본문 말씀에서요, 구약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유다가 망한다라고 예레미야에게 주셨던 말씀 가운데 왜 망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관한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예레미야 본문 17장 1절과 2절 말씀에 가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그들이 아세라를 향하고 있었고 그들의 생각이 아세라를 향하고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있었다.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들의 마음과 죄악이 그들의 마음판에 지금 새겨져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러나 지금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이 백성이 이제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들의 마음 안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가득 채워놓고 있고 이제는 돌아서지 못하는 것 같다. 이 말씀을 드린 거예요. 유다가 왜 이렇게 됐을까요? 어쩌다가 그들은 하나님이 인도해 내셨던 백성들이었고 그들은 어느 곳 어느 상황 어떤 자리에 있어도 하나님이 그들의 손을 이끌어 가시는 그 은혜로 인하여서 살아왔던 백성들이었어요. 근데 그들이 지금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잃어버렸대요. 그들의 마음속에 다른 것을 품고 생각하고 있대요. 그들은 이미 아세라를 생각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제단에 오르고 있지만 그들의 마음은 다른 곳에 있는 거죠. 왜 이렇게 됐을까? 여러분, 우리 신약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팔려가셔서 죽으셨던 그 대목을 우리는 알고 있죠. 누구에게 의하여서 팔렸습니까? 원수에 의하여서 팔렸습니까? 제사장과 또 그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죽이려 했던 로마인들에 의해서 팔렸습니까? 아니요. 예수님 가장 곁에 가까이 있었던 제자 유다에게 팔렸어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유다가 예수를 팔아넘길 때 그냥 갑자기 팔아넘긴 것이 아니고 그가 그냥 하고 싶어서 돈 욕심에 그런 것이 아니고 본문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단이 유다에게 예수를 팔아놓을 생각을 집어넣었다. 여러분, 사람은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신 적 있으세요? 못 보셨죠? 그렇다면 여러분의 마음을 어떻게 지금 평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정말 하늘처럼 파랗고 그 높은 가을 하늘처럼 투명하고 고고하게 높음을 지향하며 지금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믿을만 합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건강하신가요? 여러분의 마음 안에 지금 뭐가 지금 담겨 있습니까? 어떤 생각, 어떤 가치, 어떤 기대가 여러분의 마음판을 지금 붙잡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들은 보통 마음을 실체가 없는 허상이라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마음은요, 우리 자신을 이루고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해요. 실제로 마음 안에서는요, 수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많은 경험들 있죠. 기쁨과 슬픔, 좌절과 절망, 소망, 낙심, 두려움, 불안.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일들이요, 실은 우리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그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 장면이 마음이고요. 거기서 쓰러졌을 때 처연함과 좌절을 경험하는 것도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이걸 잘 모르죠. 그냥 생각하고 그냥 삶을 사는 거라 생각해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마음은요, 그냥 하얀 백지와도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무엇을 그려내고 담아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채워지게 돼 있어요. 듣는 것들이 마음에 채워지고 보는 것들이 마음에 채워져요. 꼭 인화지 같아요. 렌즈를 통해서 본 게 인화지에 착 접착돼서 그것이 사진으로 출력되는 것처럼 우리 마음판에요, 보고 들은 것들이 계속해서 쌓여집니다.
근데 우리가 보고 듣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가요? 그렇죠? 여러분, 실제로 우리 마음은요, 아주 요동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이야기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경험하고 부딪히는 수많은 사건들이 우리 마음 안에 여러 가지 흔적들을 남겨놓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음을 참 신뢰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대 철학의 아버지라 불리우는 합리주의 철학자 데카르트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아주 유명한 명제를 하나 남겼어요. 여러분 아마 들어보는 보셨을 거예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 말은 뭐냐면 아무리 의심하고 의심하고 또 의심해봐도 변하지 않는 분명한 사실 하나가 있는데 그건 이것밖에 없었다. 즉, 내가 생각하고 있는 동안만큼은 나는 존재하는 게 확실하다. 저는 데카르트의 이 명제가요, 인간에 대한 지나친 낙관주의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생각들은요, 우리 마음 안에 들어있는 것들은요, 그닥 신뢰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마음에 담았던 것들이요, 옳다 담았던 것들, 기대하며 담았던 내용들이요, 실은 많이 우리 안에서 옳음으로 입증되는 경우가 없습니다. 제가 지난 한 주간 동안, 아니죠, 그냥 올해가 시작되고 계속해서 제 마음속에 붙들고 있던 게 뭐냐면, 인간에 대한 성경의 정리는, 성경의 판단은, 성경의 선언은 너무나 정확하다. 사람은 정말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구나. 네. 정말 믿어야 될 대상은 이 땅에는 아무것도 없구나. 내가 의지하고 기대하고 내 인생을 지탱할 수 있는 것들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구나. 그래서 제가 이 상반기에 몇 달을 지내면서요, 아주 은혜가 넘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삶의 자리에서 내가 기댈 곳이 있더라고요. 이런 세상에서 나조차도 나를 신뢰할 수 없는 이런 불안한 세상 가운데, 흔들리는 세계 가운데 내 영혼을 붙들고 계시는 분이 계시니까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아멘.
여러분, 우리는 마음을 참 신뢰합니다. 내가 행동은 그렇겠지만 내 마음은 참 선해. 내가 지금 사는 건 이렇게 살지만 내가 마음이 이래서 내가 조건과 상황만 되면 이렇게 살 수 있어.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는 마음을 잘 지켜내야 됩니다. 예수를 팔아넘겼던 유다에게 사단이 찾아와 마음에 생각을 불어넣은 것처럼, 여러분, 실제로 저와 여러분의 살아가는 매일매일 사단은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려고 지금 몸부림치고 있어요. 실제로 저와 여러분의 매일 수많은 이야기가 마음속에서 들려오지 않던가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하루 주어진 시간 속에 혼자 있는 것 같았지만 많은 이야기들이 내 안에서 막 들려오지 않았었습니까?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할까? 이것이 낫지 않은가? 아니야, 돌아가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야, 포기하자. 아니야, 난 지금 이럴 수 없어. 아니야, 불가능해.
주님이 어디 계셔? 수많은 소리가 안에서 들려오지 않던가요? 그리고 또 다른 소리도 들리죠. 야, 저기 좀 한번 봐. 얼마나 아름다워. 야, 여기서 걸음을 잠깐만 오른쪽으로 한 걸음만 옮겨봐. 얼마나 살만해. 바보 같은 짓이야. 좋은 것들도 많고요. 우리 안에 채웠으면 하고 싶은 그런 욕망이 우리 안에 자연스럽게 새겨질 수 있는 그런 일들도 참 많이 보면서 우리가 살아왔어요. 근데 여러분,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 안에 들려오는 그 마음판에 그려지고 새겨진 그 수많은 이야기와 장면들을 여러분 얼마나 걸러내고 지켜내고 그 안에 가장 소중하고 고귀한 걸 담아내려고 애쓰셨습니까? 여러분, 그 TV 같은 데 보면 드라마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여러분이 즐겨보신 드라마가 어떤 건지 전 잘 알아요. 사람들의 교훈을 주고 또 인생에 어떤 유익함이 있는 드라마 여러분 잘 안 보십니다. 우리도 즐겨보는 드라마는 어떤 건 줄 아세요? 소위 말하는 막장을 좋아합니다. 저는 근데 그 막장 드라마 별로 권장하지 않습니다. 보통 이렇게 말하죠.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실제 세상이야. 알아요. 그래서요. 우리는 알게 모르게 그런 이야기들을요, 마음판에 자꾸 새겨놓습니다. 그거 폭력입니다. 우리의 마음이요, 상처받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아름다운 세상을 담아낼 수 있어야 하는데 우리는 우리의 마음 안에 자꾸자꾸 깨어지고 상한 그림들을 새겨놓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보지 마세요. 여러분, 그런가 하면 세상이 망하게 되었다는 이야기 우리 많이 합니다. 저 사람 왜 저래부터 시작해서 듣지 않아도 될 만한 이야기도 우리 많이 수근수근 됩니다. 바울은 로마서 그런 말도 해요. 수근수근 하는 것들이 악독하는 거고 하나님께 징계받아야 될 죄라고까지 말해요. 여러분, 그것도 하지 말아야 돼요. 누가 듣고 있죠? 하나님이 듣고 계시고요. 내 영혼이, 내 마음이 그것들을 그대로 그대로 들어 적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내가 바라보는 사람이 그렇게 보이고 내가 살아가는 세상이 그런 세상이고요. 나는 그런 세상을 향해 걸어가게 돼 있어요. 몇 주에 걸쳐서 제가 이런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오늘 우리가 여기 서 있는 것은 지나온 우리들의 믿음의 선택이었고 지나온 우리들의 생각이었고 우리들의 마음이 결국 삶으로 표출된 것뿐이에요. 여러분, 우리 안에 마음을 어떻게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모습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선한 사람이, 선한 마음을 품고 사는 사람이 그 삶의 자리에 악을 잉태하지 않아요. 악을 마음에 품고 사는 사람이요, 선을 흉내낼 수 있지만 선한 열매는 절대 못 맺습니다.
제가 집에서 이제 지내다 보면 집에 여자분이 두 분 계시거든요. 제가 집에 가면 그렇게 무겁지 않게 살아요. 교회에서는 되게 묵직하잖아요. 집에 가면 제가 굉장히 친밀하게 삽니다. 내가 딸아이하고도 친구처럼 지내고 싶다라는 소망을 갖고 아이를 기대했었고, 우리 가족을 친구 같고 그러나 엄하지만 그러나 사랑 있는 그런 것들을 저는 꿈꿨었어요. 그래서 집에 가면 가끔 친구처럼 우리가 지냅니다. 딸아이하고도요 반말도 하고요. 어떨 때는 농도 섞어가면서 말도 하다가 존칭어를 써기도 하다가 막 그래요. 문제가 하나 있어요. 그렇게 말하다 보니까요, 밖에 나가서 나도 모르게 그런 말이 삐죽 튀어나올 때가 있어요. 정말 그렇더라고요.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고, 혹여 누가 듣진 않았을까 저 혼자 놀래가지고 지레 놀래가지고 주위를 두리번두리번 할 때도 있어요. 내가 평상시에 하고 있는 것들이, 내가 평상시에 하고 있던 생각이, 내가 평상시에 품고 있던 마음이 그대로 그대로 드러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어떻게 신뢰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보고 있고 여러분이 담아내는 마음의 그런 경향들을 얼마나 신뢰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단호히 말씀드릴게요. 그 마음을 신뢰하지 마십시오. 성경은요, 우리는 우리의 마음은 지켜내야 될 것이지 신뢰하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릴까요? 우리가 바라봐야 되고 우리가 믿고 따라야 될 것은 우리의 들은 생각과 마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따라가야 될 것은, 우리가 귀 기울여 들어야 될 것은 진리의 말씀이에요.
아멘.
우리가 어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기준이 중요한 것이지 내가 어떤 걸 기준으로 삼을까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지켜내지 않으면 사단이 우리 안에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을 지키려고 애쓰지 않았어요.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거 있으면 막 부러워했고요. 남들이 누굴 비난하고 있으면 같이 막 화를 냈고요. 슬픈 일이 있으면 마구마구 슬퍼했고요. 내 감정이 일어나는 대로 흐르는 대로 내 마음을 그냥 내버려 두셨죠. 아니요, 그러면 안 돼요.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으니까 나도 이렇게 살겠다가 아니라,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이끄시는 대로 나는 살아가겠다고 그 길을 선택한 게 저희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영혼에, 우리의 마음에 어떤 것을 기대하고 자꾸 들어야 되냐면 내 마음에 올라와 있고 채워져 있는 그 이야기들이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 무엇이라 말씀하시는가가 중요해요. 유다가 왜 망했냐고요? 어느 날 그들의 삶에 찾아온 이방인들이 섬기는 우상들이 보였어요. 아, 매혹적입니다.
우상은요, 그냥 머리에 뿔이 나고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 눈에 보이시지 않는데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것처럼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정말 충만해 보이고 내 삶을 구원할 만한 가치처럼 보이는 것들, 하나님 아닌 그 모든 것이 바로 우상이에요. 아세라상을 봤더니, 바알을 보았더니, 그들을 믿고 있는 그 이방인들을 보았더니 잘 살아요. 잘 먹고 있어요. 저렇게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들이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았고, 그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었고, 그들이 추구하는 그 아세라상을 내 마음에 채우다 보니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하나님을 바라보던 마음을 잃어버렸어요. 예레미야 17장 우리가 읽지 않은 그 5절 말씀에 가보면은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그들이 마음을 잃어버린 그 이유에 대해 세 가지를 딱 요약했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들이 사람을 믿었고 그들이 육신으로 그들의 힘을 삼고 하나님을, 여호와를 향한 마음을 그들이 떠나게 되었다라고 말해요. 뭐 했다고요? 세 가지요. 그들이 사람을 믿었고 육신으로 그들의 힘을 삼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떠났다. 여러분, 우리가 믿어야 될 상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입니다.
아멘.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내 인생을 기댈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아멘.
여러분이 존경하고 있는, 여러분이 정말 좋아했던 사람들 한번 돌아보십시오. 정말 끝까지 믿을 수 있었습니까? 아니, 그게 안 돼요. 쓰러집니다. 상황이 오고 여건이 바뀌면 무너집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 한 주 동안 뭘 묵상했냐면 죄인에 관한 걸 좀 묵상했거든요. 여러분 스스로가 그리스도를 제외하고 하나님을 제외하고 여러분 스스로를 생각할 때 어떻게 생각되세요? 꽤 그럴듯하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우린 이미 주님의 은혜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리스도를 제외하고 보니 참 추합니다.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죄를 짓고 사람들로부터 지탄을 받고 조롱을 당하고 형벌의 무거운 짐을 짊어져야 되는 사람들, 그들 전혀 불쌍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나도 똑같더라고요. 차이는 하나예요. 그게 발각되지 않았고 드러나지 않았고 그것이 악인지 그 뒤에 해악이 있는지 모르고 있을 뿐이에요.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은 선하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하루 종일 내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를 돌아보십시오. 정말 하나님과 그의 나라와 정의와 공의와 선함을, 여러분 사랑을, 그 가치를 우리의 마음이 쫓고 있던가요? 그렇지 않더라고요. 이유와 조건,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 그것 빼고는 우리에게 남는 게 없어요. 우리의 마음은 다 그것만 쫓아가요. 단지 겉으로 안 드러나요. 그러니 괜찮은 사람 같고 괜찮은 마음인 것 줄 알았을 뿐이에요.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하시냐면 17장 이후에 보면 7절에 만물 가운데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을 담아내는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들이 그 마음을 다른 곳에 자꾸자꾸 내어줬어요. 유다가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그 마음에 담아내야 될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사람을 의지하고 육신의 것들을 자신들이 살아갈 힘으로 자신들을 구원할 수 있는 능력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다 보니 하나님이 안 보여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마음이 어떻게 됐냐면 타락하게 됐어요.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나니 그들의 영혼이 파괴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 있어야 될 이유가, 주님이 우리 마음속에 주인으로 계셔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마음속에 수많은 일들이 일어날 때, 아까도 말씀드린 슬픔, 좌절, 절망, 괴로움, 고통, 이 불안함과 모든 일이 일어났을 때 그 마음의 중심에 주님이 계시던가요? 주님이 정말 주인이셨어요? 세상을 묵상하면요, 주님이 여기 계시면 기준이, 우리의 근거가 주님이 아니시면요, 우리의 마음은 깨끗할 수 없어요. 타락해요. 부패해요. 예외 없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오늘 설교 제목 그렇게 적었죠. 봄은 바람을 타고 옵니다. 봄이 그냥 오는 줄 알았는데 봄 그냥 안 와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저절로 오는 게 아니라요, 정말 바람이 그를 밀어내어서 산을 타고 넘어옵니다. 그러다 보니 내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면서 그 봄을 좀 묵상했는데, 이 춥고 매서운 겨울이 절대 갈 것 같지 않은데 봄이 바람을 타고 밀려오더라고요. 아, 내 마음이 주님을 주인 삼을 수 없어서 방황하고 유리하고 깨어지고 부패하는 이 마음이 과연 회복될 수 있을까? 과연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정말 본문의 말씀처럼, 응송이었던 시편 말씀처럼, 시냇가의 심기운 나무처럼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을 먹고 정말 푸르른 열매를 맺으며 사는 그런 나무가 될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마음속에 찾아오는 수많은 소리와 이야기들 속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며 굳건히 세워져 주를 즐기고 여호와를 찬양할 수 있을까? 죄 앞에 무릎 꿇지 않고 상처 입지 않고 넘어지지 않을 수 있을까? 없어요. 없더라고요. 못하겠어. 자신이 없습니다. 여러분, 마음 한번 잘 먹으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렇게 정말 마음 먹은 대로 살아내셨어요? 안 되잖아요. 안 돼요. 주인이 바뀌지 않는 이상은 오염되고 부패된 우리의 마음이 회복될 수 없어요. 시냇가의 심기운 나무에서 말하는 시냇가는 흐르는 물이 아닙니다. 히브리어 원어는 샘솟는 물을 말해요. 솟아오르는 물, 물길이 끊어지면 멈추는 물이 아니라 계속 계속 샘솟아오르는 그 물. 얼마나 복된 나무예요. 우리 마음이 그럴 수 있냐는 거죠. 뭐가 찾아와도 상처 입었어도 아니야, 다시금 일어서고 건강한 마음이 될 수 있냐는 거죠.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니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쁨 회복할 그런 마음이 될 수 있냐는 거예요.
안 되겠더라고요. 예레미야서를 이렇게 계속 묵상하다가 막 절망이 막 부닥쳤어요. 하나님이 뭐 너희들은 떨기나무같이 사막에 버리워져서 너희들 유다가 망할 거야 하다가, 그러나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자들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 이렇게 하시는데 그게 되냐고요 하나님. 이런 반문이 갑자기 확 떠올랐어요. 마음이 드리는 대로 지금 안 된다고요 주님. 유혹이 찾아오면 죄가 찾아오면 제 마음은 또 요동친다고요. 안 된다고요. 이게 가능하겠어요? 당신의 아들 예수는 가능했지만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이런 마음이 그냥 막 들더라고요. 지나쳐온 시간이, 함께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우리가 사는 세상이 예수님이 오신 지 2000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죄악을 향해 달려가는 세상을 보니 소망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성서일과에 같이 주어진 제2독서와 제3독서를 읽으면서 저는 위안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제3독서 복음서 누가복음 말씀, 여러분 읽으시면서 무엇이 마음에 남았습니까? 우리가 작년에 웨슬리 목사님 설교 말씀 나누다가 팔복에 관한 이야기 나눴죠. 이 말씀은 마태복음에도 나와 있어요. 마태복음에는 팔복이라는 제목을 갖고 있고, 그 마태복음에 예수님께서 그 팔복을 전하신 장면은 산 위였습니다. 근데 오늘 누가는요, 이 말씀을 시작하면서 제가 17절부터 딱 끊었던 이유가 있어요. 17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 해안부터 온 많은 백성들이 있더라. 근데 여기서요, 누가가 마태복음과 다르게 표현하고 있는 장면, 모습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시각적인 거예요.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서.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서. 산 위에서는 주님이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야 말씀하셨다면 이제 평지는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자리예요. 그 말씀을 듣고 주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 자리인데요, 우리 먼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라고 말하냐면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우리는 이렇게 봤어요. 예수님이 막 오고 계시고 제자들이 예수님 따라서 막 같이 내려오고 있구나 생각했는데 지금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들과 함께 예수께서 내려오사. 제자들이 살아가야 되는 자리, 예수의 제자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들이 살아가는 그 자리에 주님이 같이 내려왔어요. 저는 이 말씀이 너무 기뻤어요. 왠지 아세요? 이미 그 주님이 나에게도 찾아와 계시거든요.
아멘.
여러분 안에 이 주님이 함께 찾아와 내려와 계세요.
아멘.
우리의 삶 안에 찾아와 계신다고요.
아멘.
버려져 있는 마음이 아니라 허상가운데 세상에 많은 걸 막 담아내다가 무방비 상태로 있다가 절망의 노예가 되어버린 우리를 그냥 버려둔 게 아니라 주님이 그곳에 지금 같이 내려와 계시다고요.
아멘.
주님이 내려와 계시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줄 아세요? 본문 말씀 보니까 두로와 시돈과 먼 이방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달려왔대요. 왜요? 본문에 보니 병들고 고통당하고 귀신 들려있고 고난당하는 사람들이 주님께 나와 고침을 받았다고. 누구에게요? 예수께. 그러면서 18절 19절은 이렇게 말해요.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이 병든 마음을 그렇지라고 동의했지만 여전히 내 마음에 지배가 되는 이 세상의 부패함을 안고 사는 내 마음이 어떻게 깨끗해질 수 있습니까? 어떻게 건강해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늘을 담아낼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처럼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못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와 계세요.
네.
모든 능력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주님께 있어요.
아멘.
마음을 결심하고 내가 다짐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우리 마음의 중심에 누구를 둘 것인지가 우리의 영혼을 지켜내는 승패가 달려있는 거예요.
아멘.
근데 주님이 방황하고 유리하는 우리를 위하여 지금 찾아와 계신 거예요.
아멘.
귀신을 내어쫓고 모든 병든 자들을 낫게 하며 고난으로부터 구원한 그 능력이 무슨 능력이냐고요? 바울은 오늘 제2녹서 서신서 고린도전서 15장에 그렇게 말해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그 능력이 그에게 있습니다. 예수께 있는 그 능력이, 예수가 다시 살아난 그 능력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우리들 안에서 이루려고 하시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우리 안에 찾아와 계신다고요? 뭘 하시냐고요? 죽어있는 우리의 영혼을 살려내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우리 안에 찾아와서 뭘 하시냐고요? 더럽고 부패하여서 결국은 사망으로 치닫게 되는 우리의 마음을 지켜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담아낼 수 있는 영혼으로 새롭게 바꿔내실 수 있다는 거죠.
아멘. 아멘.
그 일을 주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무리 둘러보아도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것 같지 않았어요. 아무리 둘러보아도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한 답이 안 나옵니다. 독서를 많이 하면 좋을까? 문화를 많이 좀 깊이 조회를 쌓으면 괜찮을까? 가르침을 좀 많이 받아볼까? 아니요, 그것으로 사람의 마음이 바뀌고 영혼이 바뀌진 않아요. 모든 사람은 다 죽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겨울이 결국은 바람이 밀어오는 봄에 의해서 밀려가는 것처럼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삶은 내가 어찌할 수 없다는 그런 삶의 자리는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그 능력을 안고 우리 안에 찾아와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될 것입니다.
아멘.
주님이 그 일을 하실 거예요.
아멘.
내가 어찌할까? 질문 그만하십시오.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의지하고 육신을 힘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 주님은, 그렇다면 하나님은, 그렇다면 하나님은 내 일을 어떻게, 그렇다면 주님은 오늘 내 삶을 어떻게 하실 것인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내 삶의 중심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을 구원하는 길입니다.
아멘.
주님이 이 일을 하실 거예요.
아멘.
주님이 우리 가운데 넉넉히 일을 하실 거예요. 왜요? 그는 죽음을 물리치셨거든요.
아멘.
오늘 우리가 찾아주신 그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과 저와 여러분의 마음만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복된 공간으로, 물길이 마르지 않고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푸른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매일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아멘. 아멘.
주님은 지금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